연습 문제 풀이 십오 쪽에서 십팔 쪽이에요. A. 다음은 모두 명사의 단수형입니다. 복수형으로 바꾸어 쓰세요. An aunt. 그러면 얘는 이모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얘가 an 이렇게 붙어 있으면 하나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aunt 이렇게 하면 돼. 어. S 달아주면 되지. 발음은 어, 영국에서는 aunt 이렇게 비슷하게 하고 미국은 aunt라고 발음해요. 그래서 aunts. 얘는 city인데요. city는 요거 t가 자음에다가 y로 끝났기 때문에 자y로 끝났거든요. 그래서 얘를 어, cities 이렇게 바꿔야 돼. ies로 이렇게 cities. 그 다음에 movies, 얘는 그냥 movies 이렇게 바꾸면 돼요. 그리고 얘는 OXS 취씨로 끝나면 OXS 취 이렇게 끝나는 단어에는 이에스를 달기로 했기 때문에 S로 끝났기 때문에 얘는 buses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X로 끝났어요. 그래서 boxes. Apple 하면은 그냥 S만 달아주면 돼요. 그래서 S만 달아주고요. 아, 이거 하면 어 때문에 안 되겠다. Apples. 그 다음에 shelf 하면은 얘는 F로 끝났잖아. shelf는 얘들아 선반이라는 뜻이에요. 선반. 그래서 얘는 F로 끝났기 때문에 shelves 이렇게 하면 돼요. shelves. 그 다음에 비디오 같은 경우는 이거 O로 끝났는데도 이거 예외사항이야, 얘들아. 그래서 얘는 videos es 안 달고요. Videos 이렇게 videos. 그 다음에 man 남자는 이거 A를 E로 바꿔요. 그래서 얘는 men 이렇게. 그리고 country 하면 나라라는 뜻이에요. 나라. 국가. 그래서 나라들 이렇게 하고 싶으면 얘가 자y로 끝났어요. ry, 자음 y. 그래서 얘는 i로 바꿔야 돼요. countries 이렇게. 그리고 bag 같은 경우는 가방인데 그냥 bags 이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피아노는 이거 예외사항이야. O로 끝났지만 그래서 얘는 pianos. 그 다음에 leaf 하면 나뭇잎인데요. F로 끝났기 때문에 leaves라고 해야 돼요. 나뭇잎들. 그리고 radio 해도 얘도 radios 이렇게 해야 돼. 얘도 radios. 원래 O로 끝나면 이에스로 붙이기로 했지만 이거 지금 S로 붙이고 ES 안 붙이는 애들이 꽤 있는데요. 누구냐면요. 라디오, 비디오, 피아노, 어, photo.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이거 그냥 S만 달아줘. 이거 예외사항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S 달아주는 거 적어주자. 그 다음에 baby도 자음 플러스 Y로 끝났기 때문에 babies예요. 얘는 X로 끝났기 때문에 O, X, S, C로 끝났기 때문에 foxes 이렇게 써야 돼. 그 다음에 lady 숙녀란 뜻인데요. 자음 플러스 Y로 끝났어요. 그래서 얘는 ladies 이렇게. 그리고 ox는 황소인데 얘는 불규칙이에요. 그래서 oxen 이런 단어가 있어 아예. 황소들. Church 이거 취로 끝났거든요. 이건 교회라는 뜻이고요. 취로 끝났기 때문에 이에스를 써야 돼요. Churches. 그다음에 roof 같은 경우는 F로 끝났기 때문에 브이이에스로 고쳐야 되는데 얘도 예외사항이야. Roofs예요. Roofs. 이런 건 규칙을 이제 한두 번 정도 정확하게 하고 나머지는 이제 단어를 눈에다가 많이 이렇게 익숙하게 만들어서 그냥 자연스럽게 이건 줄 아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wife 같은 경우는 여기 에프이로 끝났기 때문에 브이이에스로 고쳐야 돼요. 그래서 wives 이렇게. 그 다음에 toy 같은 경우는 이 자음이 아니라 모음 플러스 y로 끝났기 때문에 그냥 toy에다가 s만 달면 돼요. 그리고 potato는 피아노는 s만 달았었지만 얘는 그냥 o로 끝나는 걸로 쳐서 potatoes 이렇게 es 달면 돼요. 그래서 potatoes. 그리고 photo 같은 경우는 예외사항이기 때문에 photos 이렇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hand는 그냥 hands. Brush, she로 끝났지? 그래서 이런 건 이에스예요. Brushes 이렇게. 요거 한번 설명 다 끝나고 혼자서 한번 다시 풀어보세요. 자, 이번에는 복수 형태인데 단수로 바꾸세요 라고 했거든요. Mice는 쥐들이라는 뜻이에요. 쥐들. 그러면 쥐 한 마리로 바꿔야 되니까 a mouse라고 해야 돼요. 그다음에 puppies 하면은 강아지들이에요. 그래서 a puppy. 그다음에 children은 아이들이에요. 아이들. 아이 한 명은 a child예요. Women 하고 여기 e로 돼 있으면 여자들이거든요. 그래서 a woman. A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feet 하면은 이거 발들이라는 뜻이라서 발 하나는 foot이에요. foot. Knives 이렇게 바뀐 거는 knife를 이렇게 바꾼 거예요. 얘는 지금 K가 소리가 안 나는 묵음이에요. 그래서 knife 이렇게 안 하고 knife라고 얘기하면 돼. Sheep 같은 경우는 양인데 얘는 단복수가 똑같아서 그냥 a sheep이라고 하면 돼요. A sheep. Deer도 마찬가지로 a deer. 사슴인데 단복수가 똑같아요. Fish도 물고기들이라는 뜻인데 어, 단복수 똑같아서 얘는 단수일 땐 대신 a를 붙여주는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geese는 얘 원래 goose였어요. Goose.
그 다음에 어, tomatoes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냥 a tomato. Teeth는 원래 tooth였어요. A tooth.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의 괄호 안에서 알맞은 형태를 고르세요. 알맞은 형태. 자, 여기 단수냐 복수냐 이건데 many예요. Many. 많은 거는 한 개는 아니지. 그래서 얘는 apples하고 짝을 이루어야 되고요. Many apples. Two는 두 개니까 하나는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ants인데요. 여기 그 뭐야 이에스를 달면 안 돼. 얘는 이거 s만 달려있는 형태인 얘랑 복수예요. Aunt는 원래 이모들이에요. 이모들, 고모들 다 똑같아요. 그 다음에 X로 끝났으면 S 붙이면 안 되고 이거 boxes 이렇게 해야 돼. 그리고 some이라는 말이 붙었으면 약간 몇 개라는 뜻이라서 하나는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뒤에는 반드시 복수가 오던가 아니면 못 세는 게 와야 되는데 boys는 모음 플러스 y라서 바꾸면 아니 돼요. 요렇게. 그리고 어, 그들의 파티예요. 그들의 파티. 그런데 파티는 ty로 끝나서 자y로 끝나니까 얘를 y로 고쳐줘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some 이렇게 왔을 때 몇몇의 어린이들이 are late for school, 학교에 늦었어요 라는 표현인데요. 복수가 와야 되는데 childs 안 되고 children이라는 다른 형태가 있어. 그리고 lives는 되는데 lives는 안 돼요. F로 끝나면 브이에스로 바꾸기로 했으니까. 그리고 two라고 했기 때문에 여자 이제 두 명이기 때문에 복수인데요. womens 안 되고 이렇게 e만 바꾼 women으로 바꿔줘야 돼요. Women. 그리고 mouses 이거 안 되고 mice라는 쥐들이라는 형태가 따로 있어요. 그리고 sheeps라는 말은 없어요. 얘는 sheep만 있어요. 단수 복수 전부 다 sheep이에요. 자, 그 다음에 맞으면 T, 이건 true 이거예요. True. 참 이런 뜻이에요. 참인. 얘는 false. 틀린 이런 뜻이에요. 약자야. 그래서 맞으면 true, 틀리면 false. 티에프를 빈칸에 써주세요 라고 했어요. A lot of 많은 오렌지들. 그런데 이거 괜찮지 얘들아. 요거 맞아요. T. 그리고 그의 pencils. 그런데 pencil 하고서 여기 L까지만 끝나는 건데 이렇게 ES 붙이면 안 되지. 왜냐면 오엑스에스 지씨로 끝날 때만 오엑스에스 G C로 끝날 때만 이에스를 달아줘라 이거기 때문에 얘는 pencils 이거 안 되고 틀렸어요. 그래서 얘는 false라고 해야 돼요. S만 달아야 되지. 얘도 mices라는 표현 안 돼요. mice만 되기 때문에 얘도 false, 틀렸다. 그리고 babies는 자와이니까 이거 babies 이렇게 써야 돼. 그래서 얘도 false예요. 그리고 sheep은 양인데 양들은 울을 줍니다. 괜찮아, 이거. 복수기 때문에. 만약에 단수 한 마리였었으면 여기다 a sheep이라고 했었겠지? 근데 얘는 그 복수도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true 괜찮아요. 그리고 knives 괜찮아. knives true 괜찮고요. 얘는 칼들이란 뜻이야. knife 이런 거 할 때. 그리고 많은 lots of도 a lot of처럼 많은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fishes 안 되고요. 왜냐면 fish는 단수 복수 똑같기 때문에 그냥 fish라고 써야 돼요. 틀리고. 그래서 얘는 false. 그 다음에 pianos 할 때 피아노, photo, 그 다음에 비디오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이거 s만 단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얘는 이거 안 되고 false. s만 달아주세요. 그리고 a lot of deers, deers라는 말 없어, 얘들아. 왜냐면 deer은 사슴도 deer, 사슴들도 deer. 그 다음에 a pair of 하면은 한 벌의, 한 벌의, 한 개의. Scissors 하면 가위예요. 그런데 가위는 이렇게 복수 형태로만 써야 되기 때문에 scissors라고 쓴 거 괜찮아요. 그래서 true. 다음 괄호 안의 명사를 알맞은 형태로 바꾸어 쓰세요. I have two라고 얘기했어. 두 개의 가방이 있어요. 그러면 two bags. 이렇게 짝을 맞춰줘야 돼. 두 개면 bags로 이렇게 맞춰야 되지. 그 다음에 그녀는 입습니다. 검은 어떤 거? shoe는 단수로만 쓰면 안 되고요. shoes라고 써야 돼요. 얘가 만약에 단수였으면 black 앞에 a를 썼어야 돼. 깜장 신발 앞에도 a를 썼어야 돼. 그런데 이런 shoes 같은 경우는 복수 형태로만 쓸 수 있다. 그리고 그들은 필요합니다. 많은 열쇠들이. 얘가 많은 거는 하나는 아니기 때문에 여기 뒤에 복수를 써줘야 되거든요. 아니면 못 세는 게 오던가. 근데 키는 셀 수가 있기 때문에 keys 이렇게 써줘야 돼. 그리고 어, they are. 그들은 젊은 여성들입니다 라고 해야 돼. 왜냐면 그들은 한 명이 아니에요. 그녀는 젊은 여성이다 라고 할 때는 she라고 했으면 여기 여자 한 명을 써도 되겠지만 they라고 썼으면 이거는 그들은 젊은 여성들입니다 라고 해서 women이라고 여기 e로 바꿔줘야 돼요. 얘가 만약에 woman이라고 쓰고 싶잖아? 그럼 young 앞에 반드시 a를 썼어야 돼. 셀 수 있는 거는 한 개면 a, 못 세면 복수, 아, 두 개 넘으면 복수. 이렇게 형태를 꼭 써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셀 수 있는 거면 woman이라고 오고 싶으면 관사, 부정관사 a를 꼭 써줘야 돼요.
그 다음에 고양이는 갖고 있어요. 네 개의 발을. 근데 네 개니까 발들이니까 feet 이렇게 써야 돼요. 뭐 츠 이런 거 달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어, 쥐들은 치즈를 좋아해요. 이렇게 하고 싶어. 근데 만약에 쥐 한 마리면 a mouse라고 해야 되고요. 얘가 칸이 한 칸이기 때문에 mice라고 쓰는 게 맞아요. 쥐들은 치즈를 좋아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많은 이라는 말이 붙었거든요. 그럼 많은 어린이 안 되고 많은 어린이들 이렇게 해야지 문법적으로 짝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many children이 맞아요. 그 다음에 I have, 나는 갖고 있어요. 여섯 개의 six classes 이렇게 써야 돼. 클래스는 반이나 수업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여섯 개의 수업을 육 교시가 있어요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얘가 s로 끝났기 때문에 이에스를 달아주자. classes 식스하고는 이렇게 짝을 이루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브러쉬 닦습니다. 우리의 이빨을. 그런데 이빨을 닦는데 얘들아, 이빨 한 톨만 닦겠니 너네 이거? 이빨 한 알만? 그건 안 되지, 그지? 그래서 이빨을 어, 다 닦아야 되기 때문에 teeth라는 표현을 복수 형태를 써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 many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벤치랑 짝을 이룰 때는 benches 이렇게 얘기해야 돼. 음. 됐지? There are 하면 있다. 많은 벤치가 있어요. In the park. 공원에는. 자, 밑줄 친 명사를 바르게 고쳐 쓰세요 라고 했네. Five monkeys 할 때요. 얘 monkey 한번 볼게요. 얘는 모음 플러스 y이기 때문에 y를 i로 고치면 안 돼요. 그래서 monkeys 이렇게 써줘야 돼. s를 달아서. 그 다음에 roofs 할 때는 얘가 f로 끝나면 vs로 끝나야 되는데 이거는 예외 사항이기 때문에 roofs라고 써야 돼요. 그리고 cities는 자음 플러스 y로 끝났기 때문에 cities 이렇게 바꿔야 돼. y를 i로 바꾸고 이에스예요. 그 다음에 three holiday, holiday는 휴일이에요. 그래서 오월 달에는 holiday가 세 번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three하고 짝꿍을 이루고 싶으면 holiday 쓸 수 없고요. holidays라고 해줘야 돼요. 그리고 bananas라고 썼거든요. 어, 나는 바나나를 좋아한다 할 때 요거 이에스로 끝나면 안 되지. OXS C로 끝날 때만 이에스니까 얘는 bananas 할 때 이렇게 써줘야 돼. S만 달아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songs 할 때도 얘도 G로 끝날 때는 그냥 songs 이렇게 해줘야 돼요.
Deers라는 말 자체가 없다 그랬어요. 앞에 two가 있어도 두 마리의 사슴이 숲에 있어요 라는 표현이에요. Wood가 숲이고요. 그런데 two deers가 맞는 것 같아. 하지만 deer은 단복수가 똑같기 때문에 그냥 deer 이렇게 써야 돼요. 그 다음에 a children은 쓸 수 없어요. a라는 말 자체는 하나라는 뜻이에요. 하나. 그래서 a child만 괜찮아요. 한 명의 아이는, 그러니까 어떤 아이들은 사랑이 필요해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은 사랑이 필요합니다. I wear glass 이렇게 쓸 수 없고요. 나는 입는다예요. 입다. 착용하다. 나는 안경을 착용한다 라는 표현인데요. 안경은 유리를 쓴다가 아니라 glasses라는 단어로 표기해야 돼요. 그리고 three dress 이렇게 쓰면 안 되지. 세 벌의 드레스인데요. 드레스 여기 s로 끝났기 때문에 dresses 이렇게 써야 돼요. 다음 문장의 밑줄 친 부분을 괄호 안에 말을 이용하여 바꾸어 쓰세요. There is 있다예요. In my school 우리 학교에는 한 반이 있다 이건데 twenty 이십으로 바꾸래요. 이십는 이십이잖아, 그지? 그러면 우리 학교에는 스무 개의 반이 있습니다 라고 하고 싶어요. 그러면 there is 하면 안 되고요. There are 이렇게 해야 돼. There are twenty. 그리고 클래스 안 되지. 스무 개의 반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twenty classes 이렇게 써야 돼. 그래서 there are twenty classes in my school. 그 다음에 Jake has a baby. 제이크는 아이가 있어요. 그런데 두 명의 아이가 있어요 라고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two 하고서 babies라고 얘기해야 돼요. 얘는 by로 끝났는데 자음 플러스 y, 자y로 끝났기 때문에 i로 바꾸고 es, babies 이렇게 써야 돼요. 그리고 a knife 하면은 칼 하나예요. 그들은 칼 하나가 필요해요. 그런데 세 개의 칼이 필요할 때는 three, 세 개랑 짝꿍인 복수로 써줘야 돼요. 그래서 knives. 세 개의 칼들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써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a child 하면 어린이는 어, play soccer after school. After school은 학교 끝난 후에 play soccer를 해요. 축구해요 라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한 명의 아이 말고요. Some을 넣으라고 했어. Some. Some은 몇몇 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몇 명의 어린이들이 방과 후에 축구한다 라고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some child 안 되고 some이라는 말 자체는 한 개는 아니에요. 그래서 some children이라고 해야지 말이 돼요. So play soccer after school. My grandfather, 우리 할아버지는 lives in an apartment. Apartment는 아파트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우리 할아버지는 아파트에 살아요 말고 서울에 살아요 이렇게 얘기하라 그랬어. 그러면 My grandfather lives in Seoul 이렇게 쓰면 돼요. 서울은 고유명사기 때문에 셀 수 없어서 이런 거 S 달고 이러면 안 되지. 우리말에 맞도록 괄호 안에 명사를 이용하여 문장을 완성해 주세요. 여름에는 비가 많이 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어, we have, 우리는 가지고 있어요. In summer, 여름에 많은 비를 갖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rain 같은 경우는 얘들아, 이거 셀 수 없잖아. 이거 액체로 돼 있지? 이거 못 세요. 그래서 many rain은 있을 수가 없어. many는 뒤에 셀 수 있는 것만 올 수 있거든요. 근데 much는 셀 수 없는 거예요. 셀 수 없는 거. 얘는 셀 수 있는 거 정리해 볼게요. 그런데 a lot of는 셀 수 있든 없든 둘 다 쓸 수 있어. Lots of도 똑같은 말이에요. 요거는 셀 수 있는 거 없는 거 둘 다 가능해요. 자, 그러면 많은 비 하면은 a lot of rain도 괜찮고요. much rain 괜찮아. 그리고 나는 책을 많이 읽어요. 나는 읽는다. 많은 책을 이렇게 하면 돼. 그런데 책은 셀 수 있어요. books라는 말이 있어, 얘들아. 그래서 얘는 many books 이렇게 하면 돼. 그 다음에 책상 위에 연필 두 자루와 종이가 몇 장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 다음에 그래서 there are 연필 두 자루니까 two pencils. 그 다음에 종이 몇 장은 몇몇 이렇게 하고 싶으면 some이에요. 그런데 paper는 셀 수 있어, 없어? 없다고 했지. 그래서 some papers 안 되고요. some paper 이렇게 쓰면 돼. 나는 숙제가 많아요. 숙제는 셀 수가 없어요. 숙제는 셀 수가 없는 걸로 나와. 그래서 얘가 나는 많은 숙제가 있다라고 할 때 숙제의 개수가 많다라는 게 아니라 숙제의 양이 많은 거기 때문에 양은 셀 수가 없는 걸로 치지. 개수는 셀 수가 있지만. 그래서 얘는 I have much homework 이렇게 얘기해야 돼. 어, 일 같은 경우는 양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셀 수 없는 걸로 본다. 그 다음에 그들은 키가 큰 남자들과 여자들이다. 그러면 남자들, 여자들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면 남자들은 men 이게 남자들이고요. men 이렇게 발음이고요. women 이렇게 발음하지. 여자들.